이른 아침 부천 다니엘병원에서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. 아버님이 임종하셨습니다. 장례를 진행해야 합니다. 백이십팔만 원 장례 지원 상품, 조문객 쉰 명 정도 예상. 비용을 아끼고 싶다고 하셔서 부천 시민장례식장을 추천했습니다. 지하 빈소는 싫어요. 이 층 브이아이피로 해주세요. 같은 비용으로 더 큰 빈소를 원하셨습니다. 장례식장 측의 양보로 해결됐지만 끊이지 않는 불만. 장례식장이 지하라니 처음부터 오지도 않았을 거예요. 지하 장례식장은 처음 보네요. 처음요? 처음 계신 장례식장도 지하고 잘 알고 계신다는 부천 세종병원 장례식장도 지하에 있습니다. 장례 비용이 걱정되셔서 빈소 할인해드린다고 해서 오신 거 아닌가요? 모바일 부고장, 왜 링크가 안 뜨죠? 상조가 일처리를 왜 이렇게 하는 건가요? 다른 부고장을 사용하시면서 왜 상조 탓을 하죠? 왜 한복 수의를 입히나요? 백이십팔만 원의 모든 서비스 제공, 더 좋은 수의를 추가 비용 없이 준비했지만 가족분들의 불만은 계속됐습니다. 마무리 한마디. 장례는 정성과 비용의 균형입니다. 저희가 최선을 다했지만 모두를 만족시키기는 쉽지 않네요. 덕분에 굳이 비용을 더 쓰면서 상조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장례식의 현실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